안녕하세요. 야옹이의 미니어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제 모데나 만들기 한번 해볼 거예요. 재료는 두 가지이고 아주 간단해요. 그리고 이거는 보관용 지퍼백 필요하고요. 뭐 섞을 것이나 그런 것도 필요 없고 그냥 화이트 점토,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고 불투명한, 이거는 투명하지 않은 그냥 굳으면 진짜 흰색이 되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천사점토인데 지금 이 휴대폰 거치대로 깔아놓은 게 천사점토라서 어, 뭘로 해놨지? 거치대 할 만한 게 없는데. 그러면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. 근데 제가 모데나를 만져본 적이 없어서, 하지만 저는 동영상에 떠도는 걸로 봐서는 저는 그냥 동영상에서 본 건데 약간 다른 방법으로 할 거예요. 이렇게 물이 있지? 끈적이는 물이 있네요. 그것도 아주 잔뜩 있네. 어떡해. 일단 이건 맨손으로 꺼내는, 꺼내는 것은 무리인 것 같고, 일단 이거는 도토봉이라고 하는 건데 일단 이건 꺼내놓고 좀 말려둬야 돼요. 저는 소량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왜 안 떨어지지? 지퍼백 닫고, 아, 이거를 투명지가 있나? 음. 투명지 깔고 그냥 이 위에다가 올려놓고, 이게 지금 완전 새 거예요. 밀리올의 그 미니어몰에서 샀던 건데 완전 새 거라서 일단 지퍼백을 닫고 여기다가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종이는 이제 별로 필요하지 않으니까 빼고 이건 섞을 판? 섞을 판으로 쓸 거예요. 섞을 판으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, 이게 왜 안 들어가지? 일단 이렇게 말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중 지퍼백, 안에 지퍼백 하나 있고 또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건 다시 넣어주고, 천사점토 일단 이거를 어떻게 빨리 반죽을 해야 되는데, 이거 손으로 반죽하면 묻을 것 같으니까 지금 이걸로 하고 있는 건데 손으로 만지면 분명 묻어요. 안 묻네. 그래도 뭐 묻을 수도 있으니까 안 묻네요, 많이 생각보다. 그럼 이 플라스틱 점토, 이 플라스틱 점토하고 천사 점토가 필요한데, 일단 이거는 이렇게 말르라고, 살짝 말르라고 이렇게 놔두고 잠깐만 천사 점토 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 점토 통이 이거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천사 점토는 그냥 아무 색깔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한 다음에 색깔 염색해주시면 됩니다. 천사 점토의 양은 플라스틱 점토의 양보다 조금 적게 해주면 돼요. 지금 이 방법이 없고 그냥 이거 제 출처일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. 저는. 근데 이런 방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출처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부드러운 천사점토와 천사점토와 그 다음에 이거는 굳으면 딱딱해지는 플라스틱 점토를 섞어보겠습니다. 아, 아, 이거 왜 계속 돌아가지? 한번 섞어볼게요. 이거 두 개를 섞으면 모데나로, 모데나, 어머, 또 돌아갔어. 모데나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하는데, 근데 제가 모데나를 솔직히 진짜로 만져본 적이 없어요. 실제로 본 적은 있긴 있어요. 거기 밀리올의 그 미니어몰에서 본 적은 있는데 비쌀까봐 안 샀어요. 그 비싸 보이더라고요, 되게. 비싸다고도 하던데. 음, 이렇게 손에 달라붙는데 이렇게 하면 떨어지네요. 이렇게 좀, 어머, 좀 딱딱하게 좀 어느 정도 굳혀야 모데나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태는 이렇게 계속 달라붙고 있거든요. 잠깐만요. 손바닥으로 한번 반죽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고무판에, 어머, 고무판에 먼지가 좀 묻어있어서 좀 지저분한데, 자, 그리고 그럼 일단 여기서 일단 이 자체는 완성이 되었어요. 일단 수제 모데나는 완성이 되었고, 이제 여기서 좀 말려주는 일만 남았어요. 아, 맞다. 나 뭐 안 섞은 것 같은데? 아니야, 그냥, 그냥 목공풀 같은 거 안 넣고 그냥 점토만 한번 해볼게요. 뭐 실험이나 마찬가지인데, 실험이나 마찬가지예요. 그냥 성공하면 성공하는 거고 실패하면 실패하는 거고. 이렇게 한 다음에, 맞다, 이거 바닥에 안 떨어진대 이거? 어머 어머, 어떡해. 너무 찐덕거리는데? 모데나는 이렇지 않는데. 뭐 수제니까 똑같을 순 없지 뭐. 안돼, 아까워라.
야, 야, 야. 됐다. 이 투명지는 뭐 레진 섞을 때 또 쓰면 되니까 그냥 여기 오븐 위에다가 말려주고. 으, 이게 뭐야? 손에 잔뜩 묻었다. 됐다. 그리고 원래 여기다가 식용유랑도 넣어서 섞어주는데 저는 진짜 간단한 방법, 그냥 점토를 두 개 섞는 방법으로 했고요. 이제 이걸 보관통에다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보관용 지퍼백에. 이게 몇 번 재활용을 하니까 지퍼백도 이렇게 쭈글쭈글 하더라고요. 밖에 뭐 레지, 레진 같은 거 묻었는데 좀 딱딱하게 돼가지고 안 떨어져요. 그럼 이렇게 수제 모데, 수제 모데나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